자, 무려 네 시간 대장정의 경기를 끝내고 일 점차 패배를 했는데 온 힘을 다 쏟아붓고 진 거라서 아쉽기도 하고 다시 이 등 자리로 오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아쉬움보다는 경기를 결국 잡아내지 못했다는 게 더 이제 크게 오는 것 같아요. 따라잡을 수 있을랑 말랑 잡힐 듯 안 잡힐 듯한 참 힘든 경기였습니다. 처음에는 기분 좋게 시작을 했어요. 단 두 타석 만에 일 점을 내며 시작을 했고 점수 팍팍 나는 경기 좀 해보자 싶었는데 점수를 양팀 다 이제 많이 냈거든요. 안타도 이 정도로 근래 많이 친 적이 있나 싶게 무려 십칠 안타를 쳤습니다. 신민재 선수 삼 안타 치고 구본혁 선수 말고는 이제 모두 안타를 쳐냈습니다. 간만에 선수들의 신나는 타격감을 봐서 그 부분은 좋았고 내일까지 이제 보면은 타격이 조금 살아났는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못 따라잡을 거라는 생각과는 다르게 점수를 또 금방 내기도 했거든요. 송승기 선수가 선발로 나왔고 일 회 잘 넘어간다 싶었는데 이 회부터 바로 고비였어요. 안타 볼넷 연속으로 맞으면서 사실점을 하게 되었고 이제 맞았다 하면 파울이던 안타던 다 장타가 돼버려서 확실히 하루 일찍 선발을 한 게 무리가 되었나. 거의 안타 하나당 점수를 이제 내주고 했거든요. 원래 에르난데스 선수가 나오는 날이었는데 이제 위닝을 잡고 가겠다라는 의지였는지도 모르고 근데 확실히 첫 풀타임 경기를 하고 있는 중이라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견제에서도 공이 빠지면서 안 풀리게 되고 이제 불펜 가동이 빨리 이루어졌습니다. 이제 올스타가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이제 조금 더 살짝 버텨줬으면 좋겠어요. 이제 그때 좀 쉬어가면 되지 않을까. 일 회 때 만루 기회가 있었는데 하필 마지막 타석인 구본혁 선수의 타구가 페어볼이 돼서 허무하게 이닝이 끝나버렸습니다. 밖으로 나가겠지 했던 공이 쏙 들어와 버렸어요. 거기서 이제 점수를 못 낸 부분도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었고 삼 회 때도 위즈덤 선수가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우리 팀 투수들이랑 잘 맞나 봐요. 어제부터, 어제도 솔로포 치고 오늘도 쳤거든요.
아, 우리 팀이 명예인가 봐. 어? 안 풀리는 선수들 다 데리고 와. 우리가 다 고쳐줄 테니까.
그렇게 또 계속 안타 주고 하면서 삼 실점 하고 점수는 칠 대 일이어서 저는 <laughs> 좀 포기도 했었던 것도 있었어요. 왜냐면 너무 따라가기 힘드니까 이게 점수 뭐 따라가는 점수 만들어주면 고맙고 아니면 어쩔 수 없다. 약간 요런 생각으로 봤는데 오, 삼 회 말 기아 수비 실책이 일어났고 여기서 오스틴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며 일 점을 냈고 구본혁 선수 대타로 문보경 선수가 나와서 쓰리런을 칩니다. 생각지도 못했던 쓰리런이 터져가지고 이제 점수는 이 점 차가 됐어요. 문보경 선수가 이제 어제 에러를 지우는 멋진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이제 이러면 얘기가 달라져. 이제 기대를 막 하면서 또 이제 두 손 모아서 이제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.
이제 사 회에서도 기아 박찬호 선수의 이제 실책이 나오면서 점수를 또 냅니다. 이제 어제는 우리가 에러가 많았는데 오늘은 기아의 수비가 좀 도움을 줬어요. 그렇게 이 점을 내면서 동점이 됩니다. 겨우 동점까지 만들어놨는데 육 회에 박명근 선수가 나왔고 볼넷 주면서 위즈덤 선수가 나가며 일, 삼 루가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어서 이우찬 선수가 나왔고 또 볼넷을 주면서 만루 주자를 잡고 투아웃까지 만들었는데 아, 이제 잘 들어간 공이 이제 볼이 되면서 바로 이제 안타를 맞고 이 실점을 하게 됩니다. 칠 회에 이주원 선수가 솔로포를 치며 추격을 해보았으나 점수는 이제 그걸로 끝이었습니다. 팔, 구 회 때 기회가 있긴 했어요. 박동원 선수가 이제 이 루타를 치며 기회를 엿보기도 했고 팔 회에 또 오스틴 선수가 pitch clock 위반으로 이제 삼진이 되었는데 또 저는 그걸 처음 봤거든요. 네, 그리고 구 회에 이제 문보경 선수와 신민재 선수가 안타를 치며 이, 삼 루까지 만들었는데 이제 대주자가 없어서 홈승부를 할 수가 없었다. 물론 대주자가 나갔어도 약간 아슬아슬한 타이밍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아, 이때 대주자가 있었으면 좋았을 걸. 이미 전 이닝에 나와 버려가지고 투아웃에서 송찬의 선수가 초구를 공략했는데 아웃이 되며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안타 시원하게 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공 몇 개 더 봤으면 좋았을 걸. 좀 너무 급했어. 조금씩 다 아쉬운 상황이 많았습니다. 그래도 뭐 열심히 했어요. 수비도 천성훈 선수가 삼 루, 이 루 막 번갈아 가면서 칠 회 때 호수비가 나왔고 신민재 선수도 유격수로 들어가서 허슬 플레이 이제 백핸드로 잡아서 일 루로 송구를 이제 기가 막히게 또 했습니다. 유격수도 잘하더라고요. 이제 재밌고도 힘든 경기였고 중간에는 이제 집중도 못했는데 선수들도 많이 지쳤을 거고 내일 경기가 중요합니다. 쉬운 날이 없다 보니까 더 피로도가 많이 쌓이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안타를 이제는 친다. 물론 역전까지는 못했어도 무기력하게 지진 않으니까. 근데 이제 이겼으면은 더 좋았겠죠. 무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이겨야죠. 그럼 이만 안녕! 바잉!